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특수 장비 따위는 필요 없다.
블랙 위도우가 아니라 사다코였네.
시오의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통으로 들고 튄 남순이었지만 컴퓨터에는 달랑 사진 한 장과 음악 한 곡밖에 없었고 시오의 분노만 폭발시켜버리면서 금주와 금주의 딸이 의심스러워지고 금주의 딸 강남순이 채책이 아닐까 의심스러워지는 중인데요. 때마침 금주가 화자를 찾으면서 착하게 살라며 자신의 딸이 될 수 있다며 자신의 진심을 전하게 되고 그 따뜻한 금주의 말에 마음이 동하는 화자였죠. 그리고 딱 그 타이밍에 시오가 화자를 찾게 되니 남순은 한국어를 못한다며 채책의 반말이 싫어 채책을 공격했다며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렇게 채책이 남순이라는 의심을 접는 듯 했지만 의심이 가시지 않은 시오는 남순에게 한국어를 잘하는 이유에 대해 묻게 되는데요. 한국 남자와 결혼하기 위해서라니 그저 웃음만 날 뿐인데 맞는 말이긴 하죠. 부모도 찾고 남자도 찾을 목적으로 한국에 온 건 맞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번 회에 시오의 어린 시절과 그의 동지일 듯한 빙빙이란 이름이 나왔는데요. 시오가 속해 있는 마피아 파벨은 고아를 데려다가 인간 병기를 만들었었던 듯하고 그 중에 시오와 빙빙이란 친구가 있었던 듯합니다. 한편 희식까지 대동하고 시오를 만나러 온 금주의 도발이 이어지고 사사건건 태클을 거는 금주에 슬슬 짜증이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오가 금주 제거를 요청했던 사람이 바로 아직까지 등장하지 않은 빙빙이 아닐까 싶어요. 현재 러시아 마피아 파벨 후계자의 코드가 노시라는데 아무래도 그게 시오가 아닐까 싶네요. 자신이 개발한 신종 마약에 자신만 가진 해독제로 러시아 마피아의 동양계 후계자로 우뚝 설려는 큰 야심을 가진 인물. 비록 약으로 인한 거지만 남순만큼, 아니 어쩌면 남순보다 힘이 센 시오니까 말이죠. 극말미에 시오가 사주한 트럭 사고로 전신 부상을 입은 듯한 황금주가 붕대를 칭칭 감고 등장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금주가 아닌 듯하단 말이죠. 남순이 백대리에게 접근해 온갖 알랑방귀로 시오가 직접 관리하는 해외 수출 코드가 씨티 사팔팔오라는 걸 알아낸 데다가 시오 또한 그 약을 먹고 있음을 알게 되었으니 가짜 금주를 눕혀놓고 더욱더 본격적으로 시오를 파기 시작할 듯합니다. 신강수에게서 약을 조달받은 듯한 팀장은 물로 인한 고비를 넘기면서 본격적으로 힘이 세지는 듯하고 다이어트 약에 쓰러진 강인을 발견한 봉고가 희식에게 다이어트 약 성분 조사 의뢰를 맡기면서 남순도 금주도 강인의 중독을 알게 될 듯한데요. 금주는 아들에게 너무도 무심했던 자신을 자책할 듯하고 시오가 뭔가를 마시고 있는 걸 남순이 봤었잖아요. 아무래도 그 음료를 떠올리다가 그게 해독제라 생각하게 되면서 강인을 살리기 위해 시오가 가진 해독제를 찾고자 고군분투하게 될 듯하네요. 한편 중간과 준이의 알콩달콩 데이트에 초를 치는 전화가 걸려왔죠. 그게 바로 집 나갔던 중간의 남편이었고 비상사태가 아닐 수 없는데요. 임하룡님이 중간의 남편 황국종으로 등장을 하면서 또 어떤 황당무계한 일들이 벌어질런지 벌써부터 너무 궁금합니다.